안녕하세요. 정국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이번 시간 이 장 트레이닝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taper라는 용어가 나옵니다. 이 taper라는 것은 훈련 감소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자, 정의가 경기 전에 훈련량을 줄여 경기력을 상승시키는 컨디셔닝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어, 경기를 앞두고 있는 선수가 경기 전에 어, 훈련량을 감소시킴으로 해서 어떤 그 피로에 대한 회복으로 인해서 경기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라는 그런 이루, 이론이고요. 어, 교재에서 이제 예시를 하나 들고 있어요. 그래서 마틴 자매 예시를 보면 어, 자매입니다. 어, 초등학교 때부터 수영을 했어요. 하다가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오면서 수영 선수를 했었죠. 어, 근데 이제 고등학교 원래 다니던 그 수영 코치가 바뀌게 됐습니다. 그래서 새로 이제 부임한 수영 코치가 훈련을 시키는데, 어, 기존에 했던 훈련량의 거의, 어, 한 두 배 이상으로 훈련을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어, 초반에는 이 마틴 자매가 그런 어떤 훈련량이 증가함에 따라서 어떤 약간 자극을 받고 긍정적인 면이 있었으나, 이제 이 훈련량이 갈수록 자꾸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제 피로가 쌓이겠죠. 이제 거기부터 이제 그 여러 가지, 어, 부정적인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나중에 이제 그게 이제 심해져 가지고 그 마틴 자매 이제 부모가 알 정도로, 아, 그래서 이제 그 부모님께 마틴 자매가 운동하기 싫다, 운동 그만하겠다 라는 이제 말이 나오게 되는데, 그런데 결정적으로 코치가 시합을 한 이 주 정도 앞두고 이 taper를 씁니다. 훈련 감소를 시킵니다. 급격하게. 예. 그리고 이 주 후에 대회를 나갔는데 아주 좋은 결과를 얻었어요. 본인들의 최고 기록을 갱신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훈련 감소에 대한 이제 그런 것들이 나오고, 이제 이 훈련 감소가 이제 효과가 이제, 이제 있다는 게 논문에서도 이제 증명이 됩니다. 뭐 실험을 했어요. 그래서 천구백구십팔 년에 캐니저가 쓴 논문을 보면 이 대상이, 어, 대학교 여자 수영 선수입니다. 그게 방법이 뭐냐면, 어, 매일 고강도 인터벌, 어, 수영을 해요. 굉장히 강도를 높게 해서. 그래서, 어, 하고 이제 그 혈액 내 젖산 측정을 합니다. 우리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젖산이라는 거는 이제 피로 물질이잖아요. 그래서, 어, 그 젖산 측정을 하고, 그리고 이 주 후에 어, 어, 이 주간 훈련 감소를 한 후에 다시 젖산을 측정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당연히, 어, 매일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했을 때보다, 어, 이 주 정도 훈련 감소를 하고 측정했을 때 당연히 젖산의 농도가 낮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젖산의 농도가 낮다는 건 그만큼, 어, 지금 현, 현재 상태가 괜찮다는 거죠. 필요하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거기서 결론 이야기하기로 이상적인 훈련 감소에 인해 경기력의 삼 퍼센트 정도가 증가됐다라는 그런 어떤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 한 편의 어떤 논문을 보고 이야기하는 건 아니지만 아마도 여러 편의 어떤 그, 어, 논문들에서 이런 결과가, 어, 증가했다. 그리고 이제 저도 운동선수지만 저도 경기를 앞두고 테이퍼를 합니다. 훈련 감소를 해요. 근데 여기서 하는 훈련 감소하고는 조금 다른 의미입니다. 저희도 이제 훈련 감소할 때는, 어, bodybuilding 선수들은 이제 마지막에 음식량을, 어, 줄이죠. 그리고 수분의 양도 줄이죠. 어, 줄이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그 훈련량을 거기에 따라서 이제 줄이는 거거든요. 근데 물론 이제 요런 어떤 그런 의미도 있겠지만, 그래서 약간 차이는 있지만 훈련 감소는 적정하게 사용하면 굉장히 효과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그 훈련 감소를 그럼 어느 정도 해야 되느냐, 요건 이제 각 종목의, 어, 경기 시간에 비례를 합니다. 그래서, 어, 경기 시간이 이제 길면 테이퍼도 좀 길어야 되고, 경기 시간이 짧은 경우에는 테이퍼도 좀 짧게 가져가는 게 맞는데, 어, 주로, 어, 길게는 이 주에서 짧게는 며칠까지 이렇게 테이퍼를 씁니다. 지금 여기, 어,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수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 주, 이 주 정도 테이퍼를 했고, 어, 이 주 이상 테이퍼 훈련 감소를 하게 되면 오히려 더 퍼포먼스에, 경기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구백칠십삼 년에 네드 프레드릭이란 박사가, 어, 트레이닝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인체로부터 느린 지속적인 적응을 이끌어내는 과정이다. 그것이 바로 트레이닝이다 라고, 어, 정의를 내리는데, 요즘 보면은 굉장히 이제 뭐 그, 어, 인스타그램이라든지 에스엔에스 보면 단시간에 굉장히 빠른 어떤 그런, 어, 적응 결과를 갖고 오는, 어, 그런 사람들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여튼, 어, 우리 교재, 어, 처음에서는 마틴 자매에 대한 어떤 그런 예시를 이야기하면서 훈련 감소에 대한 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어, 아, 훈련 감소라는 것이 길게는 이 주 정도 종목의 시간에 따라서, 어, 조금 달라질 수 있구나, 아, 라는 거를 조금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요. 그러면은, 어, 이 트레이닝의 원리를 우리들이, 어, 지금 이제 배울 텐데, 어, 우선 선수, 어, 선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 선수의 어떤 그런 준비 상태, 준비 상태, 뭐 두 가지로 지금 교재에서는 이야기하고 있는, 있는데요. 첫 번째로 신체적인 준비입니다. 여기서 이제 신체적인 준비라는 거는 영양 섭취 및 휴식, 요것은 이제 기본 베이스가 돼야 되겠고, 여기 이제 사춘기 이전하고 사춘기 이후 근력 운동의 어떤 그런 예를 들었는데, 사춘기 이전은 아무래도, 어, 덜 성숙했다고 보죠. 그래서 준비 상태로 볼 때 덜 준비됐다라고 봅니다. 근데 사춘기 이후가 되면, 어, 급격하게, 어, 호르몬이 증가하면서 어떤 그런, 어, 신체적인 준비가 조금 더 사춘기 이전보다, 어, 완벽하게 좀 이루어지고, 특히 근력 운동에서는 이런 것들이 현저하게 좀 나타난다. 그러니까 종목마다 약간 다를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력 쪽의 운동들은, 종목들은 그러하지만, 어, 체조, 특히 체조, 유연성하고 관련된 운동들은, 어, 굉장히 어린 나이에, 그죠? 훨씬 더, 어, 경기력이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종목에 따라 조금, 어, 다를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심리적, 어, 성숙함으로 만족스러움에 젖지 않으면서, 어, 헌신과 희생에 대한 인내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성숙함. 그러니까 이제 선수 같은 경우 준비 상태를 두 가지로 보는데, 하나는 신체적인 준비 상태, 하나는 심리적인, 어, 그런 어떤 준비 상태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잠재력입니다. 어, 적절한 유전적 특질, 영양 섭취, 트레이닝, 그리고 올바른 환경. 어, 물론 이제 이런 것들은 기본이죠. 어, 이런 것들이 더해지면 훨씬 더 그 선수의 어떤 그 잠재력이 발휘가 될 수 있겠지만, 사실, 어, 대부분의 선수들은 본인이 갖고 있는 잠재력을 다 발휘하지 못합니다. 아, 그래서 그나마 그래도 어떤, 어, 요런 부분들의 조건이 이루어지면은 조금 더 잠재력에 다가갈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어, 좀 특이한 게 올림픽 메달은 국가의 하루 평균 칼로리 섭취량과 상관관계가 있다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 역시 이 먹는 거, 운동선수들이 섭취하는 거는 경기력하고 직결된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어, 이제 또 하나 이 잠재력을 끌어주는 사람이 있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바로, 어, 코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잠재력에 도달할 수 있도록 선수가, 어, 선수가 잠재력에 도달할 수 있도록 코치가 끊임없이 선수를 관찰하고 그리고 좋은 피드백을 주고 해야 된다는 거, 예, 알아두시면은, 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선수 부분에서 개인별 반응입니다. 그래서, 어, 이건 뭐냐면, 어, 똑같은 트레이닝을 하더라도 개인에 따라서 반응이 다 다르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런 어떤 그 개인의 반응들은 유전적인 특질하고 관계 있고, 그리고 성숙의 정도. 여기서 이야기한 이제 성숙의 정도라는 거는 어, 아까 그 사춘기 이전과 사춘기 이후를 이야기했죠. 그래서 어떤 그 육체적인, 어, 성숙의 정도 또는 심리적인 성숙의 정도를 이야기, 어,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음식 섭취, 이제 요 영양 쪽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수면, 그리고 개인적, 환경적 요인, 요런 것들에 따라서, 어, 똑같은 트레이닝이지만 개인별 반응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트레이닝인데요. 어, 교재에서 이제 적응, adaptation, 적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운동을 한다는 거는 그 어떤 특별한 그 운동에 대한 그 즉각적인 반응이죠. 그 즉각적인, 즉각적인 반응이 쌓이면은 이제 적응이 되는 건데요. 어떤 적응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수축 단백질의 증가 있습니다. 뭐 근육의 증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시스템 효소의 증가, 요거는 에너지 시스템이 개발이 된다, 향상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에너지 시스템 여러분도 세 가지 있죠. 에이티피 피씨 시스템, 젖산 시스템, 그리고 어, 유산소성 시스템, 크렙세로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결국 이제 수축 단백질의 증가와 에너지 시스템 효소의 증가로 인해서 단백질 합성의 어떤 그런 적응이 일어날 수 있다. 예, 그리고 근력과 파워와 근지구력의 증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종목마다 다 다르고 훈련하는 방법이나 어떤 그 유전적인 특질에 따라서 조금 어, 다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어, 관계가 많은 것은 훈련법하고 관계가 많은 거죠. 예. 자, 그 다음에 어, 혈액량의 증가, 효율적인 혈액의 배분, 심혈, 심혈관계와 호흡계의 적응. 예. 그러니까, 어, 유산소성 어, 트레이닝을 통해서 혈액양이 증가하고, 그리고 또 혈액을 또 필요한 곳으로 효율적으로 배분해 줄 수 있고, 어, 결국 심혈관계, 심장과 혈관의 어떤 그런 계통들, 그리고 어, 폐, 호흡계 이런 것들의 적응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여기서 즉, 적응이 일어난다는 거는 이전에 했던 그런 어떤 심혈관계나 호흡계의 어떤 그런 어, 기능보다 훨씬 더 높은 적응을 어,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튼튼한 뼈, 인대, 건, 힘줄, 결합 조직 이런 것들도 조금 더 단단해지겠죠. 이제 물론 이제 이게 항상 긍정적으로만 볼 수 없고요. 어, 우리가 제대로 된 트레이닝을 했을 때는 이런 긍정적인 향상이 있겠지만, 어, 오버트레이닝 한다든지 또는 이제 그 바르지 않은 자세로 하게 되면 오히려 또 부정적인 어떤 그런 적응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신경근육 협응성과 운동기술의 향상이 있겠습니다. 요거는요, 어, 신경근육의 협응이라는 거는, 어, 여러분들 그 웨이트 트레이닝 할 때, 어, 스쿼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스쿼트를 처음에 할 때 처음부터 그렇게 어, 완벽한 스쿼트 자세가 나왔나요? 그건 아니죠. 처음엔 잘 안 됐지만 매번 연습하면서 어떤 그 근육 간의 협응, 어, 신경 간의 협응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서 이제 나중에는 완벽한 자세로 어, 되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협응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coordina, coordination이라고 하죠. 그리고 운동기술의 향상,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 어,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응과 적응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이 우리 교재에는 없는 이야기인데, 지금 이 사진은, 어, 접니다. 어, 요게 이제 십구 세 때, 십구 세 때고, 요게 아마 이, 삼 년 전이니까 <laughs> 마흔, 마흔 한 일곱, 일곱 또는, 어, 마흔여섯, 뭐 이쯤 될까요? 얼마 안 됐습니다. 예, 근데 지금 요때 체중이요. 이때가 오십, 오십 한 팔 킬로그램, 어, 마이너스 육십 킬로그램 그 플라이급이었고, 이때 체중도 마이너스 육십 플라이급이긴 하지만 체중은 요때가 육십 한 삼에서 사 킬로그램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체중으로 따지면은 한 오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정도 지금 차이가 납니다. 그럼 요 이제 기간으로 따지면 거의 한 몇 년이 됐습니까? 이십, 이십, 이십 한, 이십 한 팔 년? 그죠? 이십 한 팔 년 정도. 아, 이십팔 년. 자, 뭐냐면, 어, 웨이트 트레이닝을 이제 보디빌딩을 거의 처음 시작한 시기예요. 제가 고이 때 시작했으니까. 그래서, 어, 벤치프레스하고 풀업하고 이런 거 막 했단 말이에요. 하고 지금 이게 이 모습이 제가 알기로는 이게 일 년이 채 안 됐을 게요. 한 십 개월? 초기 시작하고 한 십 개월 정도 됐는데, 요 삼각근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 가슴도 분리도 있고, 이제 고전에 이제 운동을 했어요. 다른 운동을. 유도를 원래 이제 했어서 기본적인 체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요 정도 이렇게 만들었죠. 근데 이십팔 년 후에 이제 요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체중은 지금 보면 체중은 그렇게 차이가 안 나요. 한 오 킬로그램에서 육 킬로그램 정도 차이 난다. 이 체중은. 체중은 그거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지금 보기에 물론 이제 사진 기술도 있겠지만 보기에는 차이가 굉장히 많은 것처럼 그렇게 이제 보이죠. 그래서 어 바로 이제 요렇게 적응했다. 웨이트 트레이닝을 대해서 어, 웨이트 트레이닝을 이십팔 년 동안 해온 결과, 어, 단기적인 반응은, 어, 가슴의 펌핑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었고, 이제 그게 쌓이고 쌓이니까 장기적인 이제 적응으로 이제 이렇게 이제 나타난 거죠. 예. 어, 참고하십시오. <laughs> 자, 트레이닝 이제 두 번째 과부하입니다. Overload죠. 지금 이 그림에 나와 있는 거는, 어, 이 사람 누구냐면, 어, 고대 그리스 전사 밀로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뭐냐면 처음에 이제 이렇게 송아지를 들었단 말이죠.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 송아지가 자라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든 거지.
송아지는 더 무거워졌죠. 그리고 밀로도 그에 따라서 이 송아지였던 무게에 비례해서 더 근육이 많이 생겼다. 체격이 더 좋아졌다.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가부하의 원리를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렇게 뭐 사실 지속적으로 이렇게 계속 좋아질 수는 없어요. 뭐 한계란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가부하의 원리를 이제 다만 쉽게 표현하기 위해서 어, 밀로의 어떤 그런 어, 이야기를 지금 한번 여러분들에게 어, 알려드리는 겁니다. 예. 부하도 증가했고 거기에 따라서 계속 어찌 보면 트레이닝 했죠. 어, 근력도 좋아졌다. 어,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 지금 이제 그 어, 가부하의 원리를 이야기하면서 이제 운동 빈도, 운동 강도, 운동 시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교재에서는 우선 이 에프아이티를 이야기해요. 그래서 어, 운동 빈도라는 건 이제 뒤에 나오겠지만 어, 뭐 주당 빈도 일반적으로 그렇게 이야기하고, 운동 강도는 어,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눕니다. 그래서 하나는 어, 저항성 트레이닝의 운동 강도, 또 하나는 어, 최대 심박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어, 운동 강도, 어, 그 다음에 이제 운동 시간 이렇게 나누고, 요 운동 유형은 어, 잘 쓰지 않아요. 왜 잘 쓰지 않냐면 이게 이제 유산소냐 무산소냐 유무산소 복합이냐 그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요 운동 유형보다는 어, 요 세 가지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FIT, FIT, 예, 빈도, 강도, 시간. 예. 요거를 잘 조절해야 돼요. 어, 트레이닝 할 때. 트레이닝 할 때 요거를 잘 조절해야지 어떤 어, 긍정적인 적응을 일으킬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요 어, 빈도와 강도와 시간은 어, 그 운동하는 사람의 어떤 그 체력 수준과 굉장히 관계가 깊다라고 볼 수 있고, 운동 프로그램을 설계할 때, 뭐 다시 이야기하면 운동 처방을 할 때 각 개인에 맞는 운동 빈도와 강도와 운동 시간을 잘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트레이닝 두 번째 진전이 있어요. Progressive. 예, 그래서 피아이티의 점진적 증가라는 이야기인데, 피아이티는 좀 전에 이야기했죠. Frequency, 운동 빈도, Intensity, 운동 강도, 타임, 운동 시간. 그래서 빈도는 어, 뭐 하루, 일주, 일 개월, 일 년의 운동 횟수로 볼 수가 있겠는데, 주로 주당 빈도를 많이 이야기합니다. 주당 빈도, 주당 빈도를 이야기를 많이 하고, 강도는 어, 똑같이 어, 하루, 일주, 일 개월 또는 일 년의 이 강도는 운동 부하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운동 부하인데 요거 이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는 어, 저항성 트레이닝 할 때 어, 원 알 엠, 원 알엠, 원 알엠의 몇 프로로 설정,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원 알엠이라는 거는, 어, 일 회 들 수 있는 최대 중량, 하나는 요건 이제 중량, 무게, 무게에 대한 기준이고, 또 하나는 최대 심박수, 음, 에이치알 max, 어, 그래서 최대 심박수를 기준으로 해서 최대 심박수의 몇 프로로 운동할 거냐, 어, 그렇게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어, 운동 처방할 수가 있고요. 어, 요 운동 시간입니다. 그래서, 어, 운동을 얼마나 했는지, 어, 뭐, 그 이야기 되어 있죠. 그래서, 어, 음, 오늘 뭐 예를 들어서, 어, 웨이트 트레이닝 예를 들면 웨이트 트레이닝 할 때, 어, 오늘 웨이트 트레이닝이 몇 시간 했느냐, 한 시간 했느냐, 한 시간 반 했느냐, 예. 그것도, 어, 설계를 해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사람의 체력 수준에 맞게. 그래서, 어, 요렇게 볼 수가 있고요. 어, 이제 하나 더 덧붙이자면, 어, 조금 전에 이제 그 이전 교재, 아, 이전 앞에서는 우리가 그 overload, 과부하하고 progressive를 따로 떼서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요즘 이렇게 따로 떼서 이야기하지 않고 요즘 붙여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 점진적인 과부하라고 이야기해요. 어, 그래서 progressive overload라고 이야기합니다. Progressive overload. 오늘 제가 컨디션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progressive overload, 과부하의 점진적인 과부하의 원리, 점진적이거나 점증적이거나, 예, 그런 과부하의 원리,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섞어서 그렇게 통합적으로, 어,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자, 트레이닝, 자, 주기화의 원리입니다. 주기화. 아, 자, 주기화란 일정 기간 관리, 일정한 기간을 관리하기 더 쉬, 쉬운 작은 단위의 기간으로 나누는 트레이닝 방법이다. 그래서, 아, 트레이닝 방법이고요. 어, 러시아의 생리학자가 이것을, 어, 주기화를 처음 개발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핵심은 뭐냐면, 어, 끊임없이 진전할 수 없다는 거예요. 결국은 사람이 계속 발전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우리 근력 운동한다고 해서 근육이 계속 쌓이냐고, 쌓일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 주기화라는 것이 생겼어요. 예. 그래서, 어, 우선 그 인체 적응 삼 단계를 보니까 일단 자극, 어, 자극이라는 거는 뭐 운동이라고 바꿔서 이야기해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런 자극에 대한 적응, 적응이 일어났죠. 일어나고 그거보다 더 나아가면 이제 탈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과정이 탈진까지 어떤 요런 과정이 되기까지 적응하고 이제 이, 여기에서 운동 강도를 이렇게 조절하면서 특정한 기간을 나누어서 주기화를 하는 걸 이야기해요. 그래서 요 주기화는요, 어, 연 단위가 있고, 그 다음에 몇 개월, 몇 주, 그리고 한 주, 짧게는 어, 이렇게 주기화로 나눕니다. 그래프를 보면서 조금 설명을 드리고, 어, 우리 그 바디빌더나 fitness 선수들도 사실은 주기화를 해요. 주기화를 한데, 어, 일 년 정도의 어떤 그런 걸 놓고, 어, 주기화를 하게 되죠. 그래서 내가, 어, 시즌, 비시즌부터 해서 이제 그 프레시즌, 그리고 시즌이 되기까지 사실은 운동 방법이나 그 다음에 식사의 어떤 그런 방법이 다 다릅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주기화를 좀 쓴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잠시 이제, 네, 잠시 이제 요 그래프를 보면서 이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어, 맨 위에 요 그래프는, 어, 어떤 일 년 동안의 어떤 그런 주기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게 다년간의 주기화인데 여기 나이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어, 십칠에서 십팔 세로 넘어갈 때 트레이닝 시간이 감소하죠. 이게 테이퍼입니다. 아까 그 훈련 감소라는 거 여러분들 말씀드렸는데, 주로 요 기간에 이렇게 훈련 감소가 와요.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요 기간이 이제 고등학교에서 대학교로 넘어가는 그 시점입니다. 예. 또 요렇게, 어, 테이퍼 훈련 감소를 약간 쓰게 되면, 요것도 이제 주기화를 쓴 거죠. 쓰게 되면 경기력이 또, 어, 향상이 될 수가 있다라고, 어, 교재에서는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일 개월 동안의 주기화입니다. 일 개월 동안의 주기화. 보시면은 항상 계속, 계속 훈련을 지속적으로 점증적으로 훈련을 쭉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프를 보면 훈련 시간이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중간 왔다가 늘어났다가 중간 왔다가 줄어들었다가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요런 패턴이 있죠. 패턴이 강도를 늘릴 때는 한 계단 한 계단 올리지만 강도를 내릴 때는 한 번에 쭉 내립니다. 아, 요런 패턴이 있어요. 쭉 내리고. 어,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 쭉 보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강도가 내려올 때는 한 번만에 쭉 내려오죠. 근데 올라갈 때는 어때요? 점증적으로 올리죠. 어. 요런 어떤 규칙적인 패턴이 있습니다. 요것도 주기화가 되겠고요. 요거 이제 일 개월 동안의 주기화가 되겠고, 어, 요거 이제 요 보면은, 어, 요거 이제 요일인데요. 어, 요 M은 월요일, 화, 수, 목, 금, 토, 일 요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몇 주간, 몇 주간의 어떤 그, 저, 주기화인데, 요것도 이거조차도 보세요. 이거조차도 요렇게 주기화를 하잖아요. 내릴 때 한 번에 내리고, 올라갈 땐 점증적으로, 내릴 땐 한 번에 쭉 내려오고, 어, 요런 형태로, 어, 주기화를 한다. 그래서 어, 이렇게, 어, 주기화를 하는 거는, 어, 경기력하고, 어, 굉장히, 어, 관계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트레이닝을 하실 때 그냥 앞으로 쭉 똑같은 강도로 나아가지 마시고 이렇게 주기화를 좀 쓰세요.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월요일, 월요일은, 어, 내가 평상시에 하던 강도의 한 칠십 퍼센트 했다. 어, 한 칠십 퍼센트 했다. 그러면, 어, 화요일은 한 구십에서 백 퍼센트. 그리고 수요일은 쭉 내려오는 거야. 어, 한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로 갔다가 다시, 어, 목요일, 금요일은 강도가 늘죠. 그리고 토요일은 내려죠. 어, 요런 식으로 한번 해보세요. 어, 저도 요거 요렇게 한번, 어, 해봐야 되겠습니다. 어, 요렇게 꼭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꼭 한번 해보세요. 자, 이제 이건 이제 주기화 차트인데요. 어, 일 년의 어떤 계획, 그리고 다년간의 어떤 그런 계획이 있을 거고, 주로 이제 우리가 많이 주기화 이야기하는 거는 요 매크로 사이클, 그리고 메소 사이클, 그리고 마이크로 사이클, 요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이 거시적인 주기, 주기죠. 요건 거시적인 주기, 예, 아주 긴 주기. 그래서 보통 짧게는 삼 개월, 길게는 십이 개월, 어, 요렇게, 어, 매크로 주기를 쓰, 어, 쓰고요. 그리고 메소, 어, 메소 사이클은 요건 이제 중간 정도 되는 건데, 요거는 사 주에서 육 주 정도 일반적으로 고, 그렇게 기간을 잡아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 사이클은 요거는 일주일 단위입니다. 그래서 요 티에스는 트레이닝 세션이 되겠어요. 그래서, 어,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예, 일주일간, 어, 보통 요렇게 일반적으로 일주일간, 어, 요렇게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어떤 그 주기화라는 거는, 어, 사실, 음, 하기는 번거롭지만 하면은 굉장히 경기력 하는데, 경기력 향상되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어떤 운동을 하시거나 요 주기화를 한번 해보시고요. 특히 웨이트 트레이닝 요즘 그 관심 많잖아요. 몸에 관심이, 어, 많기 때문에 저항성 트레이닝 많이 하는데, 저항성 트레이닝 하실 때 요런 방법을 꼭 한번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린 핵심 뭐냐면, 어, 월요일은 자기가 했던 거에 한 칠십 퍼센트, 화요일은 구십에서 백 퍼센트, 그리고 수요일은 어떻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어, 또는 육십 퍼센트 정도 쭉 내려오는 거야. 그러고, 어, 목요일 올리고 금요일 올리고 토요일 내리고, 어, 요런 식으로 한번 해보세요. 예.
자, 예. 어, 트레이닝의 원리, 일단 지금 앞에 어, 이 다시 일 편은 굉장히 이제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번에 어, 이 다시 이 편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았던 것 같은데 이해해 주시고요. 어, 오늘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